그리고 쿼터도 바꿔야 되나? 이거 이렇게 누르면
아니, 아니, 그냥 여기 보면은 쿼터 아래 있어. 위.
아, 여기 있다.
어.
아, 눌러서 이걸로 타버려.
그냥 여기. 커서 대고, 어, 그냥 바꾸면 돼.
아, 여기, 아, 여기서? 오케이, 오케이.
그게 더 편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색깔 바꿔야겠다.
어, 어. 자, 일 쿼터 시작합니다. 디에프엘 대 어썸. 디에프엘은 가드들이 재기 발랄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엄청 거의 최상급의 가드들 아닌가요?
예. 가벼워 보이는데요, 오늘 박찬웅 캐스터. 이제 캐스터가 아니죠.
어떤, 어, 아, 홈쇼퍼.
홈쇼핑, 홈쇼퍼. 예.
쇼호스트라고 하나요?
아, 쇼호스트 맞네요.
예.
예.
좀 더 전문적으로 저희, 좀 있- 저희 이번에 비디알킴 하는 좀 더 전문적으로, 좀 있어 보이게, 교양적이게 하고 있죠.
예. 맞아요. 예. 아우, 그, 좋, 좋습니다.
<laughs>
제가 비디알킴한테 좀 말리는 게 항상 있었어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어쩔 수 없이 막 쳐다보고, 그러니까 도와줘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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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약간 이런 느낌이니까. 제가 그런, 예.
내가, 네네, 말씀하세요, 말씀하세요.
그런 결은 아니거든요, 사실.
예. 일단 한 열 개 던지고 한 두 개만 걸려라, 걸려라.
예. 예.
요 마인드로 오면 이제 나머지 여덟 개 제가 받아야 되잖아요.
맞아요. 어, 김무순.
오, post up 좋았는데 post up을 저렇게 잘 칠 수 있는 선수들 이렇게 많지 않더라고요, 요즘.
예. 맞아요.
아, 이진영, 네,
긁었네요. 빨라요.
전매 특허죠.
네.
제가 대학생 스무 살, 스물한 살 때부터 봤어요.
네.
봤는데 한 오십 개 뺏긴 것 같아요.
아, 맞아요.
<laughs>
김무순 씨 유니폼 낀다고. 아, 저 슬림핏이에요. 네. 네, 들어가네요. 박찬웅 선수 오늘 가벼워 보이는데요.
어우.
어.
이 쿼터 초반에는 이제 이진영 선수가 득점을 많이 하면서 디에프는 경기를 풀어나가고 있고요.
네. 네. 근데 방금 파울보다 아야가 더 빨랐어요.
아, 그쵸, 그쵸.
예, 예.
아야 나오고 파울이 불렸어요.
예, 예. 그래서 싱크가 안 맞나? 약간 이런 생각을 했다가, 예.
응, 어, 예, 예. 어쨌든 파울은 맞으니까. 나는 파울 당할 걸 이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아야가 먼저 나왔다.
예. 예.
알투 일구, 어, 먹나요?
<clears throat>
여기 골대가 좀 먹는 스타일이더라고요.
맞아요. 백보드도 툭 떨어져요.
네네. 그쵸.
예.
그래서 약간 슈터들한테는 좀 좋은 것 같아요.
네.
어, 어? 일단 백차 에어 볼 났는데 저거 네.
<clears throat> 어.
지금 슛 쏠 때
우리 박찬웅 쇼호스트의 질의가 있었습니다.
어떤 지시가 있었을까요?
뭐, 예.
한번 보시죠.
어, 위험했어요.
오, 네네네. 이진영 선수의 또 스틸이 나올 뻔했지만 공을 너무 잘 숨겼기 때문에
예. 예.
제가 어떤 선수들의 성함을 잘 몰라서 이진영 선수가 공을 진짜 잘 숨겼던 것 같아요.
맞아요.
그냥 일자로 갔으면 뺏겼을 수도 있을 상황이었는데 네, 완벽하게 했습니다.
키핑을, 예.
지금 요즘 슬림 핏이 대세죠. 예전에 유니폼들은 어느 정도 좀 힙합스럽게 넉넉하게.
네. 네.
근데 요즘은 점점 바지 점점 타이트해지고 위에 좀 타이트해지고, 네, 핏하게.
네. 핏하게.
예. 저거 가도 그렇게 입는 게 좀 더 이쁘더라고요. 약간 축구와 농구의 사이?
네.
그 정도?
섹시해요.
네, 맞아요, 맞아요. 자유투 이 구까지 안 들어가고요. 리바운드 좋아요. 빨라요, 빨라요.
박찬웅, 와, 가벼워요.
와, 야, 좋아요.
아, 아니, 오늘 몸이 되게 가벼워 보이는데요?
운동을 많이 하셨나 보네요.
네. 아, 농구와 코비 파이브 카오스네요.
그렇죠, 그렇죠. 좋은 거 신어줘야죠.
예.
가드는 코비죠.
예. 비스.
어떤 거 신으세요, 농구?
아, 저도 코비 사 신습니다.
코비 사요?
예. 파이브 사고 싶, 싶은데 매물이 잘 없더라고요.
네네. 그쵸. 또 이백육십오 맞나요?
맞아요, 이백육십오요.
좀 희귀할 그거잖아요.
예. 국민 사이즈.
그렇죠, 그렇죠. 국민 사이즈. 저 같은 경우는 농구화를 구하기가 좀 쉽더라고요.
아, 몇, 몇이죠, 사이즈?
제가 이십, 이백오십이거든요.
아, 이백오십.
이성원 선수의 미들슛은 아쉽게 안 들어갔고요.
네.
오, 네, 맞아요.
와, 행운이 따라줬어요.
이거, 이거 하면서 말하기가 은근히 어렵네. 이게 멀티가 안 돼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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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습니다.
<laughs>
와, 좋네요.
어, 너무 깔끔한 컷인이었죠?
예.
어썸은 이지영 선수가 에이스인 팀이네요.
예. 송창현 선수가 체스트 패스가 굉장히 좋아요.
송창현 선수가요.
예, 사십사 번. 리딩 보고 있어요.
아, 네네.
구교원 선수의 운동 능력.
파이팅이 있으시더라고요.
예. 잘 빠졌어요.
아이야.
초반 기세는 디에프엘이 더 좋은데, 예, 비슷해요.
점수는 뭐, 네. 어쨌든 초반 탐색전이니까요.
네.
전체적으로 이번 경기 좀 재밌게 볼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막 한쪽으로 one side하게 경기 가지 않고. 일구. 이지영 선수 초반 자유투 가면 별로 안 좋네요. <clears throat> 뒤에, 네?
박, 박찬웅 쇼호스트가 눈빛이 되게 진지하네요.
말씀하세요. 네네.
경기할 땐.
<laughs> 아, 그래요?
홈쇼핑 팔 때랑 달라요. 예.
홈쇼핑 할 때는 어떤 눈빛인가요?
그냥 되게 사근사근하고 보고 있으면, 예, 홀리는 듯한 느낌인데 지금 진짜 진지해요.
네, 네. 네네. 네네. 약간 사람 좋은 느낌.
예.
아, 까는 것도 괜찮을 텐데.
어, 김무순 실리는, 시, 실린더가 커요, 일단.
어, 수비 좋아요. 수비 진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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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와.
아.
이지영 선수의 삼 점. 일 쿼터에 지금 삼 점 두 개째예요.
In and out, hesitation.
아, 어진.
멋지게 한 바퀴 돌려서 패스했는데 아쉽게 손에 딱 걸렸어요.
예. 둘이 경희대부터 호흡 맞췄을 거예요.
네네네.
그쵸?
여기 디에프엘 경희대 좀 많지, 네, 많지 않나요?
예, 라인이 많죠?
네, 동호회들 보면 약간 대학 동아리 출신들이 약간 어느 정도 엮여서 하는 팀들이 많더라고요.
예.
이번 대회에서 네, 셀즈, 네, 셀즈도 그렇고, 셀즈는 진짜 자이언츠 출신들이 많은 학교.
파견. 예. 맞아. 아.
아, 오승훈 선수.
지금 순간 모, 모멘텀을 주고 상황을 보고 확 들어갔죠?
네, 네. Hesitation 딱 주고 앞에 없다.
네.
바로 레이업. 너무 깔끔했어요.
네. 어, 미소천사 이성 누구죠? 크크크크크크. 와, 동순 힘 좋아요.
이찬웅 삼 점.
와.
약간 디에프엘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분위기를 탔을 때 힘차면서 무서운 팀.
맞아요. 네.
어, 어썸은 초반만 봤지만 좀 끈끈하게 끈덕지게 하는 팀.
네.
이, 이지영 선수의 공격력이 뒷받침하고 있... 또 들어가나요?
와, 아.
아, 결이 좋아. 어우, 다시 뺏어냈어요. <laughs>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거 또 던지면 들어갈 것 같아요. 디에프엘 농구는 항상 챙겨보거든요. 예.
아, 그런가요? 재미, 재밌잖아요.
예. 원투펀치가 재기발랄해서 김낙현, 두경민 같잖아요.
네네. 네네네. 아, 맞아요.
예.
그런 느낌이 있죠.
와, 아니, 오승훈 선수도 오늘 몸이 가벼워요. 다 가벼운데요?
그러니까요. 안 가본 사람 없는데? 오, 오! 또, 또 리바운드!
와, 보세요. 잘 뺐죠?
미들슛? 이건 세 개째 공격, 공격, 공격 리바운드를 많이 잡으면 공이 안 들어가, 골이 안 들어가더라도 공격 횟수를 그만큼 많이 가져간다는 뜻이잖아요.
예.
아, 어, 구십구 번 유성훈 선수 미들슛.
어.
방금도 넣었는데 미들이 되게 좋은 선수인 것 같아요.
활동, 활동량은 디에프엘이 앞서는데 점수는 어썸이 앞, 앞서고 있어요.
네. 네. 일 점 안 쏘고 있죠.
예. 그만큼 어썸이 지금 순도 높은 야투를 보여주고 있다는 거겠죠?
그쵸? 맞아요, 맞아요.
와, 긁었어요.
아, 네. 경기 초반에는 유성현 선수랑 이정 선수의 호흡이 좋네요. 오.
아, 플랍이었죠?
살짝, 네, 살짝, 살짝 있었던 것 같아요.
예.
<laughs> 육 번에 조한동 선수 나왔고요, 디에프엘은.
예.
네, 어썸은 이십 번에 동성준 선수 교체로 나왔어요. <clears throat> 조한동 선수가 몸이 되게 좋아졌더라고요.
어, 근데 지금 못 나오지 않았나요? 무릎이 안 좋다 그래가지고.
아, 그런가요?
예.
아, 그러네, 무릎에 보호대를 하고 있네요.
예.
라인 패스? 여기가 라인이 은근히 잘 안 보여요.
어, 그런가요? 아, 맞네요. 코트 좀 좁아요.
네, 좀 옆이, 옆이 좀 짧은 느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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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가드들이 spacing을 해줘야 되는 체육관이에요.
네.
잘 줬어요.
이제 경기를 할 때 이제 뭐라고 하죠? 고립이라 해야 되나요?
예.
그런 부분은 디에프엘이 조금 더 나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예. 배울 게 많아요. 벤치, 서비어 섭.
위에 벤치 위에 앉, 벤치 위에 앉으세요. 오.
와, 잘, 몸 잘 부딪혔어요.
네. 아, 이건 또 비디오팀 봤으면 또 칭찬하겠죠.
예, 예, 예.
또, 아, 뭐 어깨를 잘 붙인다. 어깨를 잘 넣는다.
예.
이런 식으로.
네. 근데 어썸이 확실히 루키 때랑은 멤버십 자체가 다르네요.
네네. 아, 그런가요?
예. 다, 제가 다 봤는데 지금 해결사가 들어온 느낌이에요.
네네네. 루키 때는 이정 선수가 없어요.
예.
기승 뛰는 거였고.
예.
왼손잡이네요, 보니까.
한 끝이 아쉬웠거든요.
아, 그, 왜 경기력 자체는 좋은데 뭔가 해결해줄 사람이 없는 느낌이었나요?
네, 네. 맞아요. 예. 드리블 많이 치네요. 잘 좋은데.
아까 일 선수처럼 여연수들 열 번 쳤는데 이따가 이정 선수 몇 번 치는지 한번 확인해보죠.
예, 아, 맞아요. 예.
어, 이번 경기는 조금 고득점 경기로 가네요.
예.
보는 사람 입장에서 좀 재밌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X 불렀고요.
이제 현대 농구가 또 이제 공격 농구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와, 걸어줬어요.
아, 아, 그렇게 아쉽게 네네네.
의식했죠?
이런 패턴들이 사실 동호회에서 저렇게 많이 쓰지도 않고 써도 잘 안 될 경우가 많잖아요.
예.
왜냐면 대회 전날에 갑자기 한 명이 연습해서 이거 내일 하자 이러놓고 다 까먹고 해도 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 카톡방 읽지도 않아요? 예.
<laughs> 지금은 이제 네.
그, 근데 올리는 사람은 포기하지 않고 계속 올려요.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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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예, 예.
아,
아, 좋았어요. 집중력 좋은데요?
그러니까요. 이정 선수가 뭐 일 쿼터에만 거의 한 십 점 가까이 넣는 것 같거든요.
예.
삼 점 두 개에 지금 바스켓 카운트까지.
맞아요.
패스 좋았어요.
와, 잘 줬어요.
디에프엘은 이런 속공 농구에 좀 강력, 강점이 있는 팀 아닌가요?
예. 이런 걸 오승훈이 놓칠 리가 없죠.
그쵸. 일 쿼터 십오 대 십팔로 디에프, 아, 어썸이 삼 점 리드한 채로 마무리됩니다.